당연하게도 PT를 세일즈하지 않습니다. 식단도 챙겨주고 적당한 운동 방법까지도 알려주시기도 하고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서입니다. 올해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다이어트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새해 될 때마다 아니면은 매 순간순간마다 다짐을 하는 게 다이어트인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조차 막막한 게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처음으로 다이어트라는 걸 해봤는데 그땐 정말 악으로 막 오기로 하려다 보니까 그냥 굶는 것밖에 답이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과로로 쓰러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그때 응급실에서 엄청 혼나고 이랬는데 그런 짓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좀 똑똑하고 가성비 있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 방법을 이제 독자님들과 조금 공유를 해보고 올 한 해 다이어트를 지속적으로 시도를 해보고 결과도 중간중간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다이어트를 했을 때 굉장히 잘못됐었던 게 뭐였냐면은 식단을 짜기는 했는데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이렇게 3개만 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량 영양소라는 게 부족했었다고 합니다. 미량 영양소라는 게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정확히 어떤 역할인지 저는 모르겠지만 그게 부족해지다 보니까 빈혈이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게 다이어트를 할 때 아니면 격렬한 운동을 할 때에는 영양제를 챙겨 먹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는 영양제를 먹지 않더라도 적당한 피로감 정도를 느끼기 마련인데 그게 아니라 다이어트를 하거나 좀 격렬한 운동을 꾸준히 하는 상황에서는 영양제를 섭취하지 않았을 때 본업과 일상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의 피로감이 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이어트를 하실 때에는 영양제를 꼭 챙겨 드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는 대다수의 분들이 모르고 계실 팁인데 다이어트를 시작하실 때에는 첫 번째로 가셔야 될 곳이 헬스장도 아니고요, 필라테스 샵도 아니고 보건소입니다. 우리 대다수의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모습은 그냥 무작정 헬스장에 가서요, 회원권을 끊고 그리고 하루 이틀 다니다 보면은 트레이너가 인바디를 한번 받아보지 않겠냐고 권유를 합니다. 그래서 인바디를 받고 그거에 대한 상담을 하고 그 다음에는 PT로 이어지게 되죠. 저도 그렇게 해서 PT를 몇 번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좀 더 가성비 있게 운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트레이너들은 알려주지 않는, 적어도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유튜브에서 이 내용을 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게 뭐냐면은 내 몸 상태 체크를 정확하고 제대로 하는 겁니다. 이게 숫자로 보니까 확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 숫자를 헬스장에서 그냥 단순히 한 장의 결과지로 보는 게 아니라 보건소에 가셔서 보셔야 합니다. 각 구마다 보건소가 있고 보건소에서 체력 진단, 체력 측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에는 처음으로 맥박을 쟀고 그 다음에 키랑 몸무게를 쟀고요. 그 다음에는 인바디 기계를 쟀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반 헬스장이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하는 게 헬스장과는 차별화되는 부분이었습니다. 바로 맥박을 재면서 사이클을 타는 건데요. 이 귓볼에다가 어떠한 집게 같은 거를 붙이고 사이클을 타는데 그 사이클을 타면서 내 맥박이 얼만큼 올라가는지를 재는 거더라고요. 어느 정도 강도로 사이클을 타야 내 맥박이 141을 넘어가는지를 재는 기계였습니다. 그 외에도 서전트 점프라던가 악력이라던가 레그 익스텐션 같은 기계, 눈을 감고 한 발로 오래 서 있기, 또 앞으로 허리를 구부려 가지고 유연성을 잰다던가 윗몸 일으키기를 한다던가 굉장히 다양한 종목의 운동을 좀 하면서 근력 외에 여러 가지 신체의 능력들에 대해서 평가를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그 결과를 바탕으로 나한테 필요한 운동이 뭔지, 그리고 내 운동 목적에 따라서 좋은 운동이 뭔지를 처방을 해주고요. 제가 받았던 처방은 지금 현재 내장 지방이 70 정도인데 100만 넘어가지 않으면 건강상 문제가 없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40 아래로 내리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렇게 하기 위한 유산소 루틴, 각 주차별 사이클이면 어떻게, 런닝이면 어떻게 하게끔 그것도 다 계획을 세워주셨고, 제 체지방이 한 20% 정도가 나왔는데 저한테 운동을 하는 목적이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좀 외적으로 이쁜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렇기 위해서는 근합성이 잘 일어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체지방 기준으로 하면은 15%에서 18% 사이라고 하셨습니다. 체지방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근합성이 잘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주 3회 이상 30분가량의 유산소는 근성장에 굉장히 유리하다고도 하니까 웨이트에 관심이 있는 독자님들께서는 근성장을 위한 유산소를 너무 배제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목표를 체지방 15%, 골격근량 40kg 정도로 잡았는데 이건 거의 희망사항이고 어떻게 될지는 올해 상반기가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모든 사항은 보건소에서 진행을 한 상황이었고요. 당연하게도 보건소는 무료입니다. 그냥 전화로 예약만 하고 가시면 1시간 정도 이 검사가 진행이 되는데 검사에서 상담까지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연하게도 보건소 직원분은 저한테 PT를 세일즈하지 않습니다. 식단도 챙겨주고 적당한 운동 방법까지도 알려주시기도 하고요. 되게 우연하게 이러한 기회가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개인적인 생각엔 굉장히 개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한다면 유산소만 해도 충분한 거기 때문에 운동 방법이라던가 식단 같은 것들도 보건소에서 다 짜주거든요. 물론 웨이트 트레이닝을 굉장히 고강도로 점진적 과부하를 통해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배우셔야겠지만, 그게 아니라 다이어트가 주 목적일 때는 유산소와 식단으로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목적이신 분들은 보건소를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보건소에서 제 건강 정보가 담긴 아이디 카드도 발급을 해주고 보건소에서 자체 보관을 하고 있고요. 2, 3개월에 한 번씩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받고 나니까 제가 이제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체지방도 조금 있기 때문에 유산소랑 요가 같은 거를 통해서 저 육각형을 꼭 채워보고 싶다라는 목표가 생기더라고요. 축구 게임에서도 능력치를 육각형으로 표현을 하곤 하는데 그 육각형이 다 채워질수록 능력이 좋은 선수로 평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약간 그렇게 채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독자님들도 집 근처에 있는 보건소에서 혹시 이러한 유사한 체력 측정, 체력 진단 프로그램을 하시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외국 속담에 빨리 갈 거면 혼자 가고 오래 갈 거면 같이 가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저와 함께 23년도 상반기 다이어트를 조금 오래 성공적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호사서TV 구독해 주시고요. 함께 다이어트와 접근을 해보도록 하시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